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단풍이 아름다운 이곳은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에 위치한 중남미 문화원입니다. 이곳엔 잉카 마야 시대부터 현대까지 중남미 지역의 문화를 두루 전시하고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삼십삼 년간 중남미 지역에서 외교관 생활을 마친 이복형 전 대사와 홍갑표 이사장 부부가 이곳에 터를 잡고 나무 하나 풀 한 포기 심으며 가꾼 그런 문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곳 중남미 문화원 설립자인 홍갑표 이사장이 제이십삼 회 전국 박물관인 대회에서 자랑스러운 박물관인상 특별 공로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반가운 소식의 주인공인 홍갑표 이사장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한국 골동품을 수집을 젊어서부터 스물 몇 살서부터 했다가 대사가 이제 남미로 발령이 나니까 가서 골동품, 한국 골동품 수집한 여자는 또 그것만 보이니까 문화재 같은 거는 영구히 보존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어떤 미국 사람이 산속에서 살다가 게릴라전이 일어나니까 이제 저희 나라로 가기 위해서 막 골동품을 싸게 판다니까 그때는 뭐 그거 생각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거를 사러 산속에를 들어갔다가 정신없이 사가지고 나오다가 호텔에서 대사님한테 막 야단 맞고, 그리고 패킹도 못하고 그냥 들고 오다가 뭐 궁뎅이 있는 데가 다 깨지기도 하고, 그것도 재밌지. 너무 그런 거 수집하는데 재미 붙이니까 죽는 것도 잊어버린 거예요. 게릴라 뭐, 뭐 내가 무슨 뭐 그냥 싸게 산다는 생각만 하고 가서 싸게 샀을 때 그 기쁨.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수집은 했, 했지만은 너무너무 이 수집한 게 소중한데, 가든 클럽이라고 모임인데 호텔에서만 하니까 재미없다고 여기서 했으면 좋겠다고 했을 때 농장이지만 이쁘게 전시를 했는데 외국 대사 부인들이 놀래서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서 결심을 했어. 아, 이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데 문화는 나눔이지 소유가 아니니까 같이 보면 좋겠다. 그러니까 간단한 생각을 했지. 보람이라면요, 유치원 아이들 이렇게 막 이제 애들하고 오고 선생하고 왔을 때, 야, 너희들 장가 갈 때까지는 할머니가 못 사니까 네 아이들 손 붙들고 오면은 할머니 봤다고, 이거 만든 할머니 봤다고 그래. 그랬을 때 애들이 네 그랬을 때 행복하고, 이거는 그리고 절, 이게 교육기관으로만 갈 거예요. 앞으로는 더욱더. 그러면 애들이 예술은 창조인 동시에 모방이잖아. 많은 걸 봐야지.
홍갑표 이사장님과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어, 고양시 고양동에 위치한 이 중남미 문화원은 중남미 문화를 대표하는 그 전시기관이기도 하고 교육기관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향 시민들이 더욱 애정을 가지고 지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오랫도록 건강하시고 이 중남미 문화원을 어, 문화의 공간, 외교 센터로 유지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지금 가을을 맞아서 행사도 많이 하시고 계신데요. 우리 시민들 한번 어, 영상으로 초대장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예쁘게 가꿔진 정원에 중남미 고, 고대 식민 현대 그 문물이 아, 찾아보기도 힘들고 세계화하는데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본뿐 아니라 우리하고 통상대국이 된 중남미에 대해서 알면서 자기 자신의 세계관도 좀 넓히고 삶의 질도 넓히고 그런 장소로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